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석열이 오늘 내란 특검에 두 번째 소환됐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려서 오늘 수사를 대충 마무리해서 구속영장이 발부돼서 윤석열이 빨리 감옥에 다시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추가로 자신의 체포를 막기 위해서 경호처에 총기 사용을 포함을 해서 여러 가지 강압적인 조치를 취했는가, 그리고 평양 드론 끔찍한 사건, 이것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기획을 하고 지시를 내리고 에, 그가 지시를 내렸다라고 하는 것이 군장교 녹취록의 사실로 드러난 것인가, 이런 것들이 전부 다 규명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구속이 돼서 저 내란죄 외에 외환죄, 이것은 뭐, 어, 너무나도 국민에 대한 대역죄이기 때문에 다 전부 다 합쳐서 유죄 판결을 받아서 에, 무기징역, 사실상 한국에서는 사형이 집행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사형 선고나 무기징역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무기징역을 선고받고 최소한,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의 임기 내에서는 절대 사면을 해주지 아니하고 그 이후에 그가 하는 어떤 참회나 아니면 자신이 만들어 놓은 피해를 배상하는 여러 가지 노력, 예를 들어서 자신의 재산을 헐어서 이 사령관들 가족들에게 만약에 그들이 군인연금을 박탈당하게 된다면 재정적으로 보조를 하는 이런 참회 행동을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차기 정권에서 사면 여부를 결정을 해도 늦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명박 대통령이나 박근혜 대통령이 받았던 뇌물죄 혐의와는 완전히 차원이 다른 일종의 어, 이 뭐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이런 일을 저질러서 국민의 자존심을 밑바닥부터 완전히 망가뜨려 놓은 대통령. 시청자 여러분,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바보 대통령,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비겁한 대통령, 그리고 도저히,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정말이지 몹쓸 대통령.
이 몹쓸 대통령부터 따지기 시작을 하면 만약에 평양 드론을 보내서 이 삐라를 살포를 해서 북한이 극도로 흥분하게 해서 군사 도발을 유도를 해서 계엄령을 하려고 했던 것이 전부 다 사실로 드러나게 된다면, 시청자 여러분, 만약에 그런 일이라면 북한의 국지전, 국지전 도발로 한국의 이 장병들이나 민간인들이 수십 명이 사망을 하는 일이 벌어지는 것은 어렵지 않은 것입니다. 천안함 도발 때 마흔여섯 명의 군인들이 죽었고, 그리고 연평도 포격 사건 때 민간인 두 명, 병사 두 명, 네 명이 죽었습니다. 어, 열받은 김정은 정권이 군사 도발을 일으킨다면 최소한 그런 것과 비슷한 도발을 일으킬 것이고, 그렇다면 수십 명의 국민이 죽는 일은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 일을 감수하고 수십 명이 국민의 주, 어, 수십 명의 국민이 죽어도 나는 그것을 기화로 해서 계엄령을 선포하고, 그래서 김건희의 마누라도 지키고, 이 뭐 한동훈, 뭐 이재명 다 잡아들이고 국회를 무력화시키고 이럴 생각을 한 대통령이라면 정말이지 역사의 대역죄인이고 국민이 절대 용서할 수 없는 몹쓸 대통령입니다. 바보 대통령, 시청자 여러분, 아, 윤석열이가 핑계로 댔던 부정선거 또는 무슨 종북 반국가 세력 뭐 이런 것들은 지금 다 어디가 있습니까? 헌법재판소가 이 후회적으로 명확히 얘기했지 않습니까? 이 야당 세력의 지나친 어떤 탄핵 소추 남발 뭐 이런 것도 문제이지만, 에, 결국은 우리가 차례차례 기각을 해줄 테이니 국정 운영에는 커다란 에, 이 장애가 없을 것이다. 머리 좋은 헌법재판소가 전부 다 그런 것을 시사를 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대통령실, 검찰 또는 수사기관, 감사원, 경찰 이 특수활동비 예산을 지난해 십이월에 야당이 삭감한 것을 가지고 그런 거 포함을 해서 일방적인 예산 삭감이라고 해서 열받고 이것을 야당의 어떤 폭거라고 계엄 선포의 명분 중에 하나로 들었습니다. 이재명, 이번에, 이번에 이재명 정권이 슬그머니 특활비를 전부 다 부활시켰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아무리 열받더라도 이, 이 윤석열이가 냉철하게 판단을 해서 결국은 특활비가 야당이 집권을 해도 필요한 것일 터이니 한 육 개월 지나서 추가 경정 예산을 하면 자연스럽게 특활비를 부활시킬 수 있다. 그때까지 어떻게 참아가면서 어려움을 국민들에게 호소하는 작전을 써야 된다. 왜 이런 생각을 못하는 바보였는지. 부정선거가 지금 어디가 있습니까? 약장수들의 납, 약장수들의 나팔수 소리가 지금 어디가 있습니까? 얼마나 바보 같은 대통령이라면 그런 부정선거 약장수들에게 속아 넘어가서 그거를 무슨 뭐 핑계지만 계엄선포 이유로 됐겠습니까? 종북 반국가 세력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재명 정권이 종북 반국가 세력입니까? 저 정도로 자본주의화되어 있고, 물론 앞으로 남북정상회담도 추진하고 뭐 이런 일이 있기는 있겠지만, 경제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정치적으로 보면 좌 그냥 어떤 유럽, 유럽 내각제 국가에서 볼 수 있는 좌파 정당 정도, 사회당 정도, 뭐 이 정도지 종북 반국가 세력이 어디에 있습니까? 참말로 바보 대통령입니다. 마지막으로는 비겁한 대통령입니다. 모든 책임을 부하들에게 뒤집어 씌우고, 예, 자신들은 자신은 거짓말로 면피 자기 혼자 살려고, 자기와 부인만 살려고 온갖 거짓말을 해댔고, 그것이 전부 다 대령들과 준장들의 증언으로 다 탄로가 났습니다. 아, 시청자 여러분, 뭐 이 자신의 부인 윤건희가, 아니, 김건희가 우울증에 걸려서 입원을 했다고 뭐 십일 일 만에 나오면서 뭐 휠체어를 타고 그것을 윤석열이가 밀고 하는 이 환자 카스프레, 동정심이라도 받아보려고 하는 환자 카스프레를 벌였지만, 아, 쓰리스타 사령관들의 부인은 월 오백삼십만 원의 국민연금이 날아가게 되고, 그리고 가족들의 노후 생계, 미래 생계가 위험에 처해서 우울증이 아니라 암에 걸릴 처지가 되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